처음 명동 유네스코 회관 옥상에서 꿀벌을 키울 수 있게 됐을 때가 생각납니다. 걱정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거든요. 지금까지 문제없이 잘 키우며 꿀까지 수확해서 드리니 이제는 정말 저희들 편이 되어 주셨어요. 처음에 동생이 도시양봉을 전업으로 시작한다고 했을 때 정말 걱정이 많았습니다. 형인 내가 한번 들어가서 같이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빨리 말려야겠다는 마음으로 저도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. 막상 해보니 정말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그 누구보다도 더 열렬한 도시양봉 전도사가 되어 활약 중입니다. 도시양봉을 소개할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달려가서 제 경험을 열정적으로 나누려고 노력합니다. 도시양봉가가 한 명이라도 더 늘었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 말이죠. 도시양봉을 배우고 싶어하는 분들과도 매주 한 번씩 만나 경험과 지식을 나누며 꿀벌들을 키우고 있습니다. 서울 전역을 돌며 꿀벌을 키우고 도시양봉을 알리는 일을 하느라 몸은 고되지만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어 행복합니다. 제 이름은 박찬입니다. 저는 서울에서 꿀벌을 키우고 있는 도시양봉가입니다.